일단은 마찬가지로 앞으로 일정 아니야 앞으로의 할 것들 간략하게 소개를 좀 드릴게요. C 언어 기본적인 내용, 출력, 변수, 조건, 반복, 함수. 오전에 파이썬 하신 분들은 이거 뭔지 아시죠? 이게 뭐냐면은 다른 언어들도 갖고 있는 특성들이에요. 그러니까 응당 프로그래밍 언어라면 기본적으로 다 들어있는 내용들. 그러니까 코드 제어기 같은 느낌이에요. 얘네들 모르면은 어떤 언어로든 코드를 작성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요 순서대로 쭉 나갈 거고, 이제 후반부에 가면은 포인터, 여기 이제 C 언어의 꽃이라고 하는 포인터, 여기서 아마 좀 많이 어렵지 않을까 싶은데 안 쫄아도 돼요. 이전 것만 잘 해놓으면 돼요. 또 뭐 배열, 뭐 구조체, 트리, Big, 뭐 linked list, 뭐 동적 할당 이런 거, 정적 할당, 이런 내용들이 들어있는데 이거 순서대로는 아니고 이런 걸 다룰 거예요. 좀 뭐랄까 초반에 여기에다가 투자를 굉장히 많이 할 겁니다. 다른 C 언어 강좌를 들어봐도 문제점은 이걸 막 하루에 몇 개씩 진행을 해요. 그리고 나서 뭐 이튿날인데 뭐 포인터 하고 있어요. 당연히 못하는 거예요, 그냥. 이걸 내 생각처럼 컨트롤할 수 없는데 이 심화적인 내용을 한다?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모든 언어 공통입니다. 그냥 이거 노력 대비, 뭐 시간 대비를 8대2, 뭐 7대3 정도로 놓고서 해야 돼요. 안 그러면 이건 하나 많아요, 사실. 여기서 엔간치 이해를 하고서 그 다음에 적용을 해야지. 지금도 보면 변수하고 있는데 출력은 그냥 너무 당연하게끔 쓰고 있잖아요. printf 말하는 거예요. 조건문은 이거 그냥 써야 돼요. 반복문은 조건문 기반으로 들어가요. 함수는 함수 내부에서 이 안쪽의 내용을 다 써야 돼요. 이 전의 내용들을. 그러니까 따로따로가 아니에요, 얘네들이. 계속 살을 덧붙여 나가는 과정이라고 보시면 되고, 얘네들을 전부 다 알아야 요거 하나 하는 이런 느낌입니다. 뒤로 가면 갈수록.
포인터 알아야 뭐 구조체 쓰는 거고, 포인터 알아야 배열 쓰는 거고, 이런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시간 투자를 하루에 3시간 이상은 해야 된다는 게 이거를 내 걸로 만드는 시간이 필요해요, 정말로. 제가 여기다 앞에서 아무리 뭐 좋은 예시를 든다고 한들 이건 내가 할 수 있는 거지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 시간이 필요합니다. 자료 찾아보고 뭐 scrap해서 또 이런 링크들 본인이 나름대로 모아놓고 책에 있는 자료들 뭐 본인 노트에다가 옮겨서 정리해놓고 또 수업에서 다뤘던 내용들은 그냥 보지 않고 혼자 손가락 움직여서 쓸 수 있을 정도로 만들어 놔야 돼요. 그래야 좀 할만할 거예요. 그래서 출력은 뭐 있었어요? 그냥 printf 있었죠. printf 이렇게 쓰는 거. 또 뭐 %d, %c 같은 거, 서식 지정자 같은 거, 그런 거. 변수는 그런 거. 변수 선언하고 값을 할당하는 거. 조건은 if, else if, else 이렇게만 할 거예요. 그래서 필요 없고 이게 뭐였어요? 표준 입출력 불러오기였죠. 이건 뭐예요? 이거 뭐라 그래요? 메인 함수라고 한다. 그거 했었죠, 어제. 메인 함수. 그럼 얘는 왜 여기 들여쓰기 했어요? 중괄호가 한번 감싸고 있으니까 요거 이만큼 이만큼 중괄호 감싸고 있으니까 였죠. 그래서 이건 이상한 거예요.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왜? 왜? 얘도 그렇고 얘도 그렇고 중괄호로 한 번 감싸줬다는 똑같잖아요. 그럼 얘도 한 번 들여쓰기를 해줘야 돼요. 그래서 그 다음 줄에서 뭐 또 여기다가 입력을 한다? 이거 틀린 거예요. 이렇게 맞춰줘야 돼요. 이분법이 제일 쉬운 게 요거거든요.
자, 실행하면 뭐라고 나올까요? 성인 미성년? 그러면은 이렇게 하면요? 이렇게 하면 결과는 뭐라고 나올까요? 모양을 정확히 맞춰야 돼요. 줄바꿈이 어디서 되겠구나까지. 요거 안 들어있잖아요, 얘네는. 그러니까 줄바꿈 안 한 거죠. 다 보여야 됩니다. 지금 이것만 봐도. 이렇게 하면 이렇게 두 개 나오겠죠. 두 줄에 걸쳐서. 맞죠? 자, 여기서 이거 풀로 해석해보면 뭐라고 읽어야 돼요? 오직 정수만 넣을 에이지 변수에 17을 넣겠다 라고 읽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했던 int a는 10 이거랑 다를 바가 없는 거잖아요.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모양이잖아요. 그대로 적용을 하셔야 돼요. 근데 얘랑 다른 점은 변수명이 단어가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의미 부여를 하겠다는 거예요. 변수에다가 의미 부여를 하겠다. 이렇게 해도 상관이 없어요. 대신에 아무런 의미가 없는 거죠. 이렇게 하면 얘는 무슨 뜻인데요? 나이잖아요. 그냥 나이 17살이야 하고 싶은 거예요, 저는. 얘는 그냥 미지수 x, y, 뭐 a, b 이렇게 이러고 있던 거고, 그때는 나이라는 뜻을 부여를 한 겁니다. 그래서 변수명에 대한 규칙이 있어요. 이런 건 안 돼요. 숫자로만 이루어지면 안 돼요. 숫자로 시작하는 것도 안 돼요. 뭐라 하죠? 숫자로만도 안 되고 숫자로 시작하는 것도 안 되고 또 이런 것도 안 돼요.
Include 말고 뭐로 할까? 어? 이런 거? 아, 그래. void 뭐 이런 거 있겠구나. 눈에 보이는 거. 얘는 미리 쓰기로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영단어는 쓰면 안 돼요. 미리 C 언어에서 쓰기로 약속된 녀석들은 쓰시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런 거 안 돼요. 띄어쓰기 있으면 안 돼요. 만약에 띄어쓰기를 써야 되는 상황이다. 뭐, 진 age 이렇게 하고 싶다. 그러면은 underbar로 이렇게 엮어주셔야 됩니다. 그럼 얘는 띄어쓰기가 아니라 그냥 한 단어가 되는 거예요. 아, 두 개의 단어지만 이제 한 단어로 취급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상관이 없어요. 숫자는 뒤에 들어가는 거 뭐라 안 해요. 중간에 들어가도 뭐라 안 해요. 이렇게 나름의 규칙이 있으니까 이거는 쓰다 보면은 익혀질 거고. 자, 그래서 지금 현 상황에서 실행을 하면은 뭐라고 나와요? 어, 성인 미성년. 얘가 17인 거랑 이거랑 상관이 없잖아요. 그냥 얘는 출력해라는 거니까. 맞죠? 자, 근데 그냥 일상생활에 빗대서 생각을 해보면 나이가 17이에요. 둘 중 뭐가 나와야 맞는 거예요? 얘만 나와야 되는 거죠. 근데 지금 그런 거 상관없이 둘 다 나오고 있잖아요. 이유는 그냥 무조건 실행이니까. 이 두 줄은 무조건 실행이니까. 그럼 반대로 말하면 얘네들이 무조건 실행이 아니라 어떤 상황에 따라서 실행될 수도 있고 실행되지 않을 수도 있다면 둘 중 하나만 나오게 하는 게 가능하겠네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건 이런 거예요. 나이가 17이면은 미성년자, 미성년 요것만 나오게 하고 싶은 거고 뭐 나이가 23이다 이러면 성인만 나오게 하고 싶은 거예요. 둘 중 하나만. 그래서 어떨 때는 실행되고 어떨 때는 실행이 되지 않는 상태로 만들어주기 위해서 그런 걸 쓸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죠? 만약에 나오면은 이렇게 해보자. 이런 조건식이 들어가요. 이거 그냥 수학으로 따져보면 이거 맞는 말이에요? 틀린 말이에요? 맞는 말이죠. 100은 19 초과니까요. 맞죠? 이거 아시죠? 초과, 이상, 뭐 미만, 이하 이런 거 포함하고 포함하지 않고.
얘는 맞는 말이에요. 맞죠? 만약에 이 조건식이 맞는 말이면 이 조건식이 포함하고 있는 구문은 실행이 된다. 반대로 말하면 만약에 이 조건식이 틀린 말이면 이 조건식, 다시 조건문이 포함하고 있는 이 구문들은 실행되지 않는다. 이게 이제 조건문의 기본인데 기본 문법은 이렇게 씁니다. 포함 관계를 이렇게 나타내요. 여기서 틀린 점 한번 찾아보세요. 딱 이 네모칸 안에서 틀린 점. 몇 번째 줄에 있어요? 뭐가? 왜? 네, 얘 입장에서 보면은 얘를 감싸는 중괄호는 두 쌍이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두 번 들여쓰기를 해주는 게 맞는 거죠. 맞죠? 이 녀석이랑 이 녀석이랑 차이점이 있잖아요, 지금. 얘는 조건문이 한 번 더 감싸고 있는 형태죠. 얘는 그냥 메인 함수에만 감싸져 있는 형태가 맞는 거죠. 그러니까 한 번이냐 두 번이냐 차이는 이 중괄호 기준이라는 거. 그래서 자, 요걸 잠깐 죽여놓고 이렇게 앞에 슬래시 슬래시 하면 얘는 무시해 당하는 거예요. 그냥 읽어드리지 않아요. 실행이 되네요. 제가 만약에 이걸 바꾼대요, 이렇게. 그럼 얘는 맞는 말인가요? 아니죠. 틀린 말이죠. 아까 그랬죠. 만약에 이게 틀린 말이면 이 안쪽은 실행 안 해. 실행이 안 되죠. 그러니까 어떨 때는 실행이 되고 어떨 때는 실행이 되지 않는 상태를 만들 수 있어요. if문을 쓰면. 조건문이라고 합니다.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성인의 조건이에요. 그냥 우리나라식으로 따져보면 성인은 몇 살부터 성인이에요? 20살이라고 합시다. 그냥 만 뭐 이런 거 말고 그냥 20살부터 성인입니다. 20살 이상이면 성인이네요. 맞죠? 근데 지금 이 100은 의미가 있어요? 없어요? 없죠. 왜? 우리가 진짜로 비교하고 싶은 대상은 누구예요? 어디 들어있어요? 여기 들어있잖아요. 그럼 얘는 변수예요? 값이에요?
Equal mark 기준으로 했을 때 왼쪽에 있나요? 아니죠. 얘는 equal mark가 아니잖아요. Equal mark 왼쪽에 있지 않으면 값이죠. 그럼 얘는 뭐라고 읽어야 돼요? 23. 그럼 참이네요. 맞는 말이네요. 그럼 나올 거예요. 이렇게. 만약에 나이가 17이라면 얘는 뭐예요? 17이죠. 그럼 17은 20 이상이다. 맞는 말인가요? 틀린 말이죠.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럼 나이 값에 따라서 얘만 나올 수도 있고 얘만 나올 수도 있겠네요. 맞죠? 그러면 미성년자의 조건식도 한번 짜보자면 어떻게 해주면 돼요? 미성년자의 범위는 어디부터 어디까지예요? 그렇게 해도 되지. 20 미만? 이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은 뭐 20 먼저 써서 이렇게 써도 되고. 그래서 요게 이제 기본 꼴입니다. If 소괄호 안쪽에는 조건식 그리고 중괄호 써주고 중괄호 안쪽에는 이 조건문에 영향을 받는 구문들 써주시면 돼요. 그러면 이렇게 나이가 17이면 미성년만 나오고 나이가 뭐 33이다 그러면은 성인만 나오잖아요. 둘 중 하나만 나오는 상태가 됐어요. 보세요. 제가 이렇게 한번 바꿔보죠. 이러면 뭐 나와요? 성인? 미성년? 둘 다? 뭐라고 나와요 이러면? 성인만 나와요. 이렇게 하면요? 미성년만 나와요? 맞죠? 그러면 이렇게 하면요? 둘 다 나오죠. 그럼 이상한 거죠, 이건. 20살이면 둘 중에 뭐가 나와야 맞는 거예요? 1번, 2번? 1번만 나와야 되는 거죠. 2번도 나오고 있잖아요? 그럼 잘못은 누가 하고 있는 거예요? 얘는 잘못 없잖아요. 지금 잘 제대로 나오고 있는 거니까. 얘가 이상한 거죠. 그럼 여기서의 문제를 캐치할 수 있어야겠죠. 왜냐면 지금 에러 메시지가 나온 게 아니니까. 이건 그냥 논리상 잘못된 거니까요. 어디가 잘못됐어요?
그러니까 나오면 안 되는 미성년이 나오고 있다는 거네. 얘가 잘못됐다는 거겠죠. 요거 빼야겠죠? 아니면 뭐 이렇게 하던가. 나이는 정수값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도 되는 거죠. 19 이하이거나 뭐 20 미만이거나 이런 거. 근데 기본적인 C 언어에서는 자, 이렇게 한번 봅시다. 그러니까 이거 한번 맞춰보세요. 10 더하기 10은 이거 그냥 수학이에요. 20이죠. 그럼 10 빼기 10은 0이죠. 10 나누기 10은 1이죠. 10 곱하기 10은 100이에요. 맞죠? 기본적인 사칙연산. 그리고 10 이건 뭘까요? 얘는 뭘까요? 이런 거 보면 아, 퍼센트는 참 연산자들의 종류를 이렇게 쭉 보면 돼요. 이런 거 있죠. 또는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포함해서 뭐 이런 알 수 없는 기호들 같은 거 굉장히 많단 말이에요. 근데 방금 전에 예시를 든 거는 여기 있네요. 그냥 수학에서는 사칙연산이라고 하지만 여기서는 산술연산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더하기 빼기 이런 거 말하는 거예요, 그냥. 나머지예요, 나머지. 그러면 10을 10으로 나눴을 때의 나머지는 0이죠. 나눠 떨어지니까요. 그러면 이거는요? 자, 보세요. 이걸 그냥 질문이라고 생각을 해보세요. 야, 10 더하기 10은 뭐야? 라고 하면 뭐라고 대답할래요? 20이야 하면 되는 거죠. 10 빼기 10은 뭐야 하면요?
0이야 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럼 얘는 뭐라고 질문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10은 10 이상이야? 하면 우리가 대답할 수 있는 거는 두 가지밖에 없죠. 뭐랑 뭐예요? 어, 이상이야. 아니, 이상이 아니야. 이거 말고 다른 대답 있나요? 그러니까 맞다 틀리다 이거밖에 없잖아요. 그러니까 얘는 true가 되는 거고. 이렇게 하면요? 이러면 10은 10 초과야? 아니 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아쉽게도 C 언어에는 true나 false 같은 말이 없어요. 얘는 1이고 얘는 0이에요. 그냥. 원래 다른 언어에서는 이제 boolean이라고 타입이 하나 존재하죠. 얘는 true 아니면 false만 나타내는 거예요. 왜 int가 10, 20 뭐 이런 거 나타냈듯이 똑같은 겁니다. 그러니까 데이터의 성격에 따라서 그 데이터의 형태를 지정할 수가 있어야 돼요. 근데 요거는 이제 다른 언어에서 보이는 특성이에요. Boolean 타입, 뭐 bool 타입 이런 식으로 명칭을 하는데 true 아니면 false인데 C 언어에는 이런 게 없어요. 그냥 0 아니면 1이에요. 얘. 그럼 이거를 그대로 가지고 와보면 이건 지금 뭐라고 질문하는 거예요? 이 상황에 적용을 해야겠죠. 20은 20 이상이야? 하면 대답은 뭘로 해요? 어, 맞아. 이건 뭐예요, 지금? 19는 20 이상이야? 아니. 그러니까 if 1, if 0 이 두 가지로 갈릴 거예요. 만약에 이 조건식이 참이다. 그래서 이 결론이 1로 났다. 그럼 if true네요. If true. 그러면 이 안쪽은 실행이 될 거고요. 이 안쪽의 조건식이 거짓이라서 if false가 됐다. 즉 if 0이 됐다 면 이 안쪽은 실행되지 않을 겁니다. 그냥 하고 싶은 건 이거였어요. 얘가 실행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는 상황을 만들자. 조건을 부여하자예요. 그냥 무조건 실행이 아니라 실행되는 데 있어서의 제한을 걸자, 조건을 걸자 이런 느낌으로 봐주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요거 한번 봅시다. 요거 한번 쭉 읽어보시고요.
그 다음에는 다 읽어보신 분들은 이렇게 두 개의 문제 새로 고침하면 보일 거예요. 문제 두 개 풀어주시면 됩니다.